정실장입니다. 우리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된다, 이런 연락을 받으셨을 때 도대체 왜 소년분류심사원에 보내지는 것인지, 어떤 처분을 받게 되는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년분류원에 위탁되는 이유는 이 아이가 범죄, 비행을 저질렀다라고 의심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을 것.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죄가 어느 정도 인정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아이가 저지른 죄의 무게가 매우 가볍지 않아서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처분을 할 필요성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 아이가 나쁜 환경에 처해 있거나 계속해서 재범을 저지를 위험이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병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 이런 점들이 인정됐을 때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이 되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다 종합해서 봤을 때는 애가 범죄를 저질렀으며 그 무게가 가볍지 않고 게다가 환경도 나빠서 재범 위험도 높다. 이런 내용은요, 소년보호 재판으로 가게 됐을 때 무거운 처분, 그러니까 소년원 등등의 무거운 처분이 나오는 그 사유와 거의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즉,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이 됐다면 추후 무거운 처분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된 뒤에도 처분 수위가 굉장히 가볍게 또는 불처분 이렇게 받은 법무법인 대한중앙 성공 사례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이 되었을 때 변호사 접견을 통해서 생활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알려주고, 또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후에 면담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어떤 진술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자료들을 제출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안내를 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 그 모든 내용이 재판에 반영이 되었고, 이 아이는 범죄를 저지르긴 했으나 앞으로 개전의 점이 충분하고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점이 인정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위해서는 소년법 분야의 전문성이 높은 소년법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